사랑하는 미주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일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고정할 수 있는 안식일의 시간이 시작됨을 감사드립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과 교회를 어떻게 변화시키실까요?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역사하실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일하시도록 가정과 교회에 무엇을 허락하고 계실까요? 오늘 말씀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clears throat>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전환점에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배경을 잠시 살펴보면 솔로몬이 오랜 시간 동안 정성을 다해 성전을 완성한 후에 온 백성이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던 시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신 내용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성전이 막 세워지고 온 나라가 축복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재앙과 고난의 가능성을 말씀하셨다는 것이에요. 역대하 칠 장 십삼 절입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메뚜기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전염병을 내 백성 가운데 보내거나. 마치 이런 느낌 같아요. 생일 축하해주는 자리에서 축하만 해주면 되는데, 건강하라고 행복하라고 격려의 말을 해주면 되는데, 공부 열심히 해야 해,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해, 싸우지 말아야 해, 용돈 아껴 써야 해, 집에 일찍 들어와야 해. 왜 축복의 순간에 우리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성전도 막 완공되고 예배도 드리고 축제의 축복의 분위기인데 갑자기 비가 안 내리고 메뚜기 떼와 전염병 이야기를 하시는 것일까요? 우선 첫째로 솔로몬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화려한 전성기였습니다. 나라가 강해졌고 경제가 풍성해졌고 성전까지 세웠으니 백성들은 두말할 나위 없이 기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겉으로 보기에는 가장 완벽한 순간처럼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은 잘 될 때, 안정되었을 때에 마음이 쉽게 떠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풍요와 성공의 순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가장 쉬운 때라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 잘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떠나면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가뭄이 있을 것이고 메뚜기 떼가 올 것이며 전염병이 올, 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라도 돌아와 주기만 한다면 나는 너희를 다시 고치겠다는 은혜의 약속을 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므로 잘 나갈 때에, 모든 일들이 순조로울 때에, 평안할 때에 교만이, 교만을 미리 다루라는 격려의 말씀인 것이죠. 둘째는 하나님의 경고는 고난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돌아올 길을 먼저 열어주시고 선포하시는 것이에요. 이 포인트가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너희가 죄를 지으면 가뭄을 내릴 것이고 질병을 줄 것이며 이와 같은 협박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죠. 설령 그런 일이 생겨도 내가 너희를 다시 회복시키는 길을 미리 알려줄 터이니. 그래서 칠 장 십삼 절은 징계의 가능성을 말씀하시고는 바로 칠 장 십사 절의 회복의 약속을 연이어 붙여주신 것이에요. 즉 이 말씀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의 안내서와 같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난은 끝이 아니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신호이며 메시지라는 것이죠. 셋째는 성전의 진짜 의미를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성전이 막 세워졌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제 우리는 안전해. 성전만 있으면 우리는 괜찮아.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이죠. 성전이 있다고 자동으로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내 백성이 죄에서 돌이켜 낮아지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구할 때 비로소 내가 응답하고 땅을 고칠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전 봉헌이라는 귀하고 거룩한 축복의 순간에 참된 예배자의 자세, 진짜 회복의 길을 동시에 가르쳐 주신 것이죠. 마지막 이유는 미리 경고하신 것 자체가 은혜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지켜보다가 죄를 보면 바로 심판하고 끝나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미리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혹시 나를 떠나는 날이 오더라도 그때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돌아와 달라는 것이에요. 그렇게만 해준다면 나는 반드시 너희를 용서하고 땅을 고치겠다는 약속의 은혜의 선포인 것입니다. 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는 걸 아시면서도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먼저 열어두시고 내가 너희를 다시 고치겠다는 약속의 하나님. 그래서 이 말씀은 무서운 경고와도 같을 수 있으나 언제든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사랑의 말씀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축복의 순간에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풍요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릴 우리를 미리 아시고 넘어질 때마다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회복의 길을 미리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무리 무너져도 이 길로만 돌아온다면 나는 반드시 너희를 고치겠노라. 하나님은 축복 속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다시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셨던 것이죠. 그래서 미리 넘어질 때마다 이 길로 돌아오너라. 그러면 내가 반드시 고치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는 은혜의 마음을 알게 되었지만 사실 이전에 먼저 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솔로몬의 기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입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팔 장은 성전 봉헌식 때 솔로몬이 드린 기도입니다. 성전이 완공된 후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긴 기도를 드립니다. 그중 하나가 이스라엘이 만약 범죄하여 패할 때 이스라엘을 돌이켜 봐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즉, 부족한 인간이 회개와 회복의 기도를 먼저 드렸던 것이에요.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열왕기상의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을 통하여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회복의 공식이 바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이라는 말씀이시죠. 우리는 때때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 우리의 신앙은 예전 같지 않을까? 왜 교회의 기도 소리는 점점 작아지고 성도들의 눈물은 말라가는 것일까? 하나님께서 예전에 역사하셨던 그 부흥의 불길은 지금 어디로 사라져 버린 것일까? 근데 성도 여러분, 부흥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셨어요. 그렇다고 능력도 줄어들지 않으셨습니다. 문제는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 부족이 아니라 우리의 준비의 부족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부흥의 공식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는 곳이 어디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일컫는 백성들이 모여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디에 모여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 장소는 바로 교회이며 그 백성들은 우리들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아니겠습니까? 즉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회복을 명하시는 대상은 멀리 있는 누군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자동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지 않았을 때는 그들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징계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전이 있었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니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말만으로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보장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크지만 그 은혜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늘 깨어서 믿음을 지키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을요. 즉 우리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백성답게 살지 않으면 축복의 길이 아니라 징계의 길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감나무 밑에 누워서 입안에 홍시가 떨어지기를 기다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감을 먹고 싶으면 감나무에서 따서 먹으면 되는데, 그런데 그것이 귀찮아서 감이 저절로 떨어질 때까지 감나무 밑에 누워 기다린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뜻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린 정말 변화가 필요합니다. 내 자신이 서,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서 회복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것은, 기대한다는 것은, 부흥이 일어나길 원한다는 것은 바닥에 누워 감이 입속으로 떨어지길 기다리는 것과 다를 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회복되어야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내가 결심해야 부흥의 불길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 속 회복과 부흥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불을 경험하였고 그 불길 앞에서 어떻게 돌아섰는지 성경을 통해서 좀 더 찾아보길 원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과 구 장을 보면 느헤미야 시대의 말씀 부흥에 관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진 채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긴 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피폐했고 하나님의 말씀도 잊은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새벽부터 사람들이 물문 앞 광장에 하나 둘 모이기 시작했는데요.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말씀을 듣기 위함이었죠. 에스라가 높은 단에 올라가 하나님의 율법서를 읽기 시작하자 수많은 백성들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졌는지 비로소 깨닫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하여 그들은 죄를 자복했고 오랫동안 지켜지지 않던 절기인 초막절을 다시 회복했습니다. 그날의 변화와 부흥은 눈물에서 시작되었고 결국 회개로 이어졌으며 공동체가 함께 말씀 안에서 다시 서는 기적의 순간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맞습니다. 부흥의 핵심은 깨닫는 것이에요. 이해하는 것입니다. 단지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그 뜻을 깨달아서 반응하게 되면서 이해하게 되고 회복과 부흥이 저절로 시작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회복이 이루어지길 원하십니까? 부흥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다시 말씀 앞으로 돌아와 말씀 앞에 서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요나서 삼 장은 요나 시대의 니느웨의 회개에 관하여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 요나를 불러 말씀하십니다. 니느웨로 가서 그들의 죄악을 선포하라. 요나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라 하시니라. 하지만 요나는 그 도시가 너무 악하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 도망칩니다. 폭풍우를 만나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서 기적적으로 살아난 요나는 순종하며 니느웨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단 한마디의 설교를 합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근데 믿기 어려운 일이 발생해요. 왕이 옷을 찢고 재에 앉으며 금식을 선포하고 회개하자 온 백성이 따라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짐승들까지 금식할 정도로 철저한 회개가 도시 전역을 뒤덮어버립니다. 이것이 이방 도시 니느웨에 일어난 회개의 부흥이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회개를 보시고 심판을 멈추셨는데요. 요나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니느웨의 회개가 단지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행동의 변화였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자비와 부흥의 열매가 함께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회복이 이루어지길 원하신다면 우리의 행동에도 분명한 변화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 삼 장을 보시면 요시야는 겨우 여덟 살의 어린 나이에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성전을 수리하던 제사장 힐기야가 먼지에 덮인 율법, 율법책 한 권을 발견합니다. 그 책을 펼치자 그동안 하나님께 얼마나 불순종했는지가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 말씀을 들은 요시야 왕은 옷을 찢으며 통곡했습니다. 우리는 이 율법대로 살지 않았구나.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위에 있구나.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요시야는 결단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와 점술과 우상들을 제거하고 잊혀졌던 유월절 절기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는 단지 정치적인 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낮춘 참된 개혁자였습니다. 그의 개혁은 외적 변화뿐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리는 말씀 중심의 부흥을 일으켰던 것이죠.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요시야의 철저한 개혁, 개혁과 헌신은 부흥을 바라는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부흥이 이루어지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길 기도합니다. 에스라의 율법 낭독 후 백성들이 울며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을 이루어냅니다. 이방 도시였던 니느웨가 왕부터 백성까지 금식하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율법서를 발견하고 철저히 회개하며 우상을 제거하고 유월절 회복의 대대적 개혁이 일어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의 부흥을 원하신다면 이와 같은 적극적인 변화와 참여에 동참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무언가를 해보려고 할 때 걱정부터 앞섭니다. 이 일을 해서 무슨 변화가 있겠어요? 이거는 시간 낭비입니다. 돈 낭비예요. 에너지 낭비예요. 이런 거 해서 소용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마음은 모두에게 절망적인 바이러스만 전달할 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시 일어서야 할 그 대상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시 일어서기 위하여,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내 자신이 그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이렇게 부흥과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네 가지 자세를 준비하길 원합니다. 첫째는 말씀 중심의 회복입니다. 부흥은, 부흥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운동이에요. 감정적인 열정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삶의 방향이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기도 운동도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기도가 회복의 부흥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기도에 항상 힘쓰고 깨어 있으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세 번째 겸손함도 필요합니다. 회복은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닌 성령의 주권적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부흥에 쓰임받는 도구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셔야 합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마지막 네 번째는 거룩한 삶과 순종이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삶의 변화가 동반되지 않는 부흥은 일시적 열정으로 그치고 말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회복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회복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각자의 마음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나로부터 시작되는 회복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은 이천이십오 년이 맞춰지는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어떤 회복을 기대하고 있느냐? 가정의 회복입니까? 믿음의 회복입니까? 기도의 회복입니까? 관계의 회복입니까? 그러나 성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할 것은 회복은 외부적 요건에 의하여 갑자기 나에게 불현듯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회복은 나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날 때, 겸손히 낮아질 때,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은 그 순간부터 땅을 고치시는 역사를 시작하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초대하십니다. 내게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노라. 회복의 부흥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특별한 사람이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한 사람에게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로 그 한 사람이 여러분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나를 회복시키고 교회를 회복시키며 거룩한 주의 백성의 삶으로 회복되는 하나님의 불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회복의 하나님을 통해 부흥의 백성이 되시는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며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계신 하늘 아버지의 위대한 능력을 통하여 모두 승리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부흥의 회복을 말씀으로 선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느헤미야 시대처럼 말씀 앞에 마음이 녹아 회개하게 하시고, 니느웨 사람들처럼 주님의 심판 앞에 겸손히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된 심령마다 거룩한 불씨를 붙이셔서 이 땅을 살리는 주님의 불길로 사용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일어나 부흥을 증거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오직 주님의 영광만 나타나므로 새롭게 시작되는 이천이십육 년이 풍성한 은혜로 주님의 재림의 준비가 모두 마쳐진 준비된 재림교회 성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